혹시 여러분들은 운전을 하면서 옆에 지나가는 차량의 운전자가 장애를 가진 사람이거나 나와 우리 가족이 사고로 인해서 장애인 차량을 직접 운전할 수 있다는 상상 해보신 적 있나요? 아마 이런 상상은 해보신 적이 없을 거예요. 우리 주변에는 청각 장애인뿐만 아니라 신체가 불편한 장애인 운전자들이 참 많습니다. 이분들도 똑같이 세금을 내고 우리와 도로를 공유하며 함께 살아가는 운전자들입니다. 이번 영상은 청각장애인도 운전면허 취득이 가능한가요? 입니다. 청력에 장애가 있으면 아무것도 듣지 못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청기를 착용하면 정상인들과 똑같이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청각장애인도 일반인들처럼 만 십팔 세 이상이 되면 운전면허 일 종, 이 종, 보통면허 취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 종 대형 면허와 특수면허 취득은 오십의 데시벨 이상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하고, 보청기 착용 시 사십 데시벨 이상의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면 청각장애인도 운전면허 취득이 가능합니다. 도로교통법 시행령 제사십오 조에 의거 보청기를 착용하고 오십오 데시벨 이상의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면 운동적성 정밀검사에 통과를 하고 영업용 택시도 운전이 가능합니다. 사십 데시벨, 오십오 데시벨 감이 안 오시죠? 예를 들어 오십의 데시벨의 소리는 빗소리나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 정도이고요. 사십 데시벨의 소리는 일반적인 대화음이나 냉장고 소리 정도입니다. 자, 그럼 운전면허 취득을 위해서 가장 먼저 학과 시험에 응시를 합니다. 이때 청각장애인이면서 비문해자분들을 위해서 수화로 보는 피씨학과 시험으로도 응시할 수 있습니다. 청각장애인이면 민원실에서 접수가 가능하고 시험 기간은 총 팔십 분입니다. 또한 장애인 운전지원센터와 도로교통공단에서는 신체 장애인들과 청각장애인들에게 면허 취득을 위한 운전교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장애인 운전자는 장애 정도와 유형에 따라 응시 절차는 조금씩 다르며 청각장애인의 경우 운전 능력 측정과 운전면허 관련 정보 제공 등 운전면허 취득을 위해 학과 교육 두 시간, 장내 교육 여덟 시간, 도로주행 열 시간, 총 이십 시간의 교육을 무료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신체 장애인 및 국가유공 대상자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일 급에서 사 급 장애인을 대상으로 무료 교육을 제공하였고 오 급에서 육 급의 경증 장애인은 약 육십만 원을 들여서 운전학원에서 등록해야 했지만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는 장애인 복지법이 개정되면서 장애 등급 구분이 없어지고 중증, 경증으로 변경됨에 따라서 신체 장애인과 청각 장애인에게 운전교육 기회가 균등하게 제공되면서 지원 대상이 확대되었습니다. 도로교통공단 장애인 운전지원센터는 현재 서울 강서, 경기 용인, 인천, 대전, 대구, 전북, 전남, 부산 남부, 제주에 위치하고 있으며 장애인 복지카드 및 신분증을 지참하여 방문하시면 상담부터 운전교육까지 청각장애인이 원하는 지역 어디든 신청이 가능하며 교육비는 전액 무료입니다. 지역별로 예약이 많이 밀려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시험들을 통과하고 취득한 운전면허는 교통법규를 잘 지킬 줄 안다는 운전 자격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다른 차량의 경적소리와 이륜 자동차 등 주변에서 들리는 다양한 소리를 놓치지 않으려면 운전할 때는 반드시 보청기를 착용하고 나와 내 가족의 안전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내 차가 청각장애인 차량임을 인식시키고 배려할 수 있도록 청각장애인은 표지판을 차량 후면 좌측 상단 유리창에 부착해야 합니다. 청각장애인 표지는 운전면허 시험장 민원창구에서 교부받을 수 있습니다. 청각장애인들은 운전에 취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사고는 항상 청각장애인을 습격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경적을 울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청각장애인은 장애 정도에 따라 경적 소리를 잘 감지하지 못하므로 운전 중 청각장애인 자동차임을 알리는 표지 스티커를 붙인 차량을 본다면 경음기 소리 대신 상황등을 이용하여 신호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청각장애인이 운전 중 예상치 못한 긴급 상황이 발생하였을 때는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청각장애인임을 알리기 위해 청각장애 정보카드나 글로 대화할 수 있는 필기도구를 미리 챙겨두는 것도 좋습니다. 도로 위의 배려는 운전자의 마음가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장애인 운전자들은 상대 운전자의 돌발적인 운동 행동에 대처가 늦을 수 있습니다. 돌발 행동을 하는 등 잘못된 운전 습관이 장애인 운전자에게 위협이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장애인 운전자는 우리와 동일한 조건으로 똑같이 면허증을 취득하여 도로를 공유하는 운전자입니다. 우리와 조금 다른 장애인 운전자들에게 따뜻한 양보와 배려해주는 습관 부탁드리고요. 만약 본인이나 가족분들 중 청각장애 때문에 운전면허 취득을 망설이고 계신다면 이번 영상 꼭 참고하셔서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장애인 운전지원센터에서 운전면허 취득에 도전해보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응원합니다.